자, 아시나칠본창 야마우치를 쉽게 잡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필요한 것은 1문자 여기에 있으면 됩니다. 자, 한번 출발해 볼까요? 호이. 일단은 근처까지는 아무 루트랑 가면 돼요. 자, 이렇게 가서 얜 죽여줍니다. 얜 죽여요. 얘 안 죽이면은 오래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죽이는 게 낫습니다. 진짜 아예 전부 다 잡고 갈 거 아닌 이상은. 자, 호이. 방금 뒤에 뭔가 날라왔는데 내 착각인가? 자, 이렇게 여기까지 온 다음에 기다려요. 저 녀석들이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. 자, 없어졌죠? 어? 너 누구냐 너? 너 누구야 너? 오, 쟤 뭐지? <laughs> 뭐지? 깜짝 놀랐어요. 자, 그리고 몰래 몰래 뒤로 가서, 어? 와, 쟤 무슨 폐기 둘렀나? 어떻게 알았죠? <laughs> 자, 인사를 해주고 여기까지 옵니다. 자, 여기까지 와요. 여기까지. 저 녀석이 여기 올 때까지 여기 있습니다. 올라오는 순간 내려가시면 돼요. 자, 내려갑니다. 자, 내려가서 로그인 해주시고, 자, 여기서 2연, 얘 이름이 뭐였더라? 1문자. 여기서 1문자. 자, 안 맞아요? 여기서 1문자. 자, 1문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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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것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눈높이가 좀 가까우면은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이 정도, 지금 제가 딱 해놓은 요 정도에서 하셔야 돼요. 자, 1문자, 1문자, 1문자. 아이고, 안 맞았네. 나는 너를 때리고 너는 날 못 때리지. 요것이 바로 야키로. 자, 안 맞습니다. 오, 호이, 오, 오. 자, 요로 오면은, 아이고, 마무리를 못했네요. 그럼 다시 내려가지 뭐. 호이.
오, 오, 안 맞고요. 자, 올라가서 때리죠. 자, 막타는 이렇게 직접 때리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, 아마. 자, 이렇게 하면은 요 아시나칠본창 야마우치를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공략에서 뵙도록 하죠. 안녕. 바이바이.